자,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스틀TV. 자, 오늘 제가 와우클래식 대격변 복귀 유저분들을 위한 꿀팁 영상을 하게 되었는데, 일단 뭐 사설이 너무 길 수가 있어서 간단하게 두 가지 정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80렙부터 85렙까지 팁이죠. 이 부분들. 두 번째는 85렙 이후부터 난 도대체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영상을 두 개 나눠서 올려드릴 테니까 그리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80렙부터 85렙까지 팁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대격변 신규 지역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이제 하이잘산이 있고요. 팀원의 영지, 황혼의 고원, 톨바라드, 이렇게 둘, 넷, 여섯 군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여기 하이잘산 같은 경우는 80에서 82렙 지역이고, 바시르도 80에서 80, 팀원의 영지가 82에서 84렙, 울둔 83에서 뭐 84, 황혼의 고원 84에서 85렙, 보통 이렇고요. 톨바라드는 85렙 지역입니다. 근데 여기는 PVP랑 1일 퀘스트만 하는 지역이에요. 렙업 만렙 찍을 때까지는 여긴 갈 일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좀 패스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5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렇다 하면 이렇게 5개의 지역이 있는데 그러면 레벨업 코스는 어떻게 짜는 게 좋냐? 첫 번째로 일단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겁니다. 나는 클래식이 처음이다. 나는 뭐 오리지널, 불성, 리치왕 뭐 하다가 좀 쉬다가 왔다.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건데 뭐 상관없습니다. 일단 80렙부터 시작하시는 분이 계실 거고, 아니면 뭐 나는 뭐 네, 뭐 1렙부터 시작하시는 분인데, 어쨌든 이전 완전 처음 하시는 분들 대상이 아니라 뭐 쉬다가 왔다, 아니면 난 80렙부터 어떻게 될지 모르, 이분들 대상이기 때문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그러면 레벨업을 어떻게 해야 돼? 일단은 첫 번째는 하이잘산으로 가시길 추천을 드릴게요. 하이잘산 같은 경우는 맵을 보시면은 오그리마인데, 오그리마가 좀 오그리마에서 퀘스트를 주는데 여기 하이잘산 가라고 퀘스트를 줍니다. 하이잘산 가서 퀘스트를 하면 돼요. 쉽게 그냥 오그리마에서 딱 80레벨 달성 후에 오그리마에 오면 자동으로 퀘스트를 줍니다. 퀘스트를 주면은 이제 퀘스트 받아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하이잘산이랑 뭐 바시르 가시는 분도 있는데 일단 하이잘산 무조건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퀘스트가 쉽습니다. 그리고 바시르는 수면에서 퀘스트를 해야 돼요. 응? 뭐지? 그러니까 물 안에서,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퀘하다 보면요, 물에서 숨을 쉴 수 있는 버프를 주면서 퀘스트 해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동선도 안 좋고 지형지물이 별로입니다. 그래서 좀 처음 하시거나 아니면 복귀하시는 분들이 좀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바시르는 제가 봤을 때는 패스하는 게 좋다. 그래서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게 1. 바시르는 패스. 그리고 하이잘산에서 80부터 82까지 레벨업을 하셔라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바시르는 지형지물 별로고, 네? 수면에서 퀘를 해야 돼서 불편하다. 이 정도로 요약해 드릴게요. 그러면 하이잘산에서 해야 하는 이유, 이게 와우라는 게임을 뭐 처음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이제 요게 이제 우리가 평판 크래프트라고 해서 평판을 올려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머리마부 때문에 그런데 머리에다가 마부를 하려면은 여기 평판을 올려야 돼요. 그래서 하이잘산 평판이 주문력, 캐스터, 머리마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하이잘산 무조건 일단 올려야 돼요. 때문에 하이잘산을 먼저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는 퀘스트를 다 해서 오그리마에서 바로 포탈이 열리는,
안녕하신가요?
이게 병참장교가 있는데 이 머리마부 보이시죠?
무슨 일로 오셨나요?
이게 마법 지능 60에 치명타 35 해서 블리자드 계정 귀속템입니다. 그래서 요거 머리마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하이잘 평판은 무조건 올려야겠죠. 이거 올려야지
영원한 태양이 그대의 앞길을 비추.
요 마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요게 계정 공유다 보니까 계정 귀속이니까
무슨 일로 오셨나요?
계정 귀속. 한 캐릭은 일단 하이잘산 퀘를 다 한다. 다 하면은 매우 우호가 되면서 머리마부를 바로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이잘산을 무조건 첫 캐릭은 하이잘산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하이잘산 다 클리어하면은 이제 82렙이 됩니다. 82렙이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어디를 가냐?
조상님들의 가호가 그대와 함께하기.
심원의 영지로 가면 됩니다. 바시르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패스하시면 돼요. 바시르를 패스. 이게 어쨌든 나중에 여기가 뚫긴 뚫어야 돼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바시르는 만렙 찍고 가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아까 그 병참장교 통해서 여기 하이잘 수호자 휘장을 구매할 수가 있어요. 요거 휘장 관련해서는 제가 2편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어쨌든 그래서 하이잘산 클리어하면 82렙이 되는데 심원의 영지로 이동한다. 자, 그러면 심원의 영지는 왜 해야 하나? 여기에 이제 테라제인이라는 평판이 있는데요. 어깨마부입니다. 어깨마부 때문에 여기 퀘는 무조건 보여드릴게요. 또 저는 퀘를 다 해서 바로 이동할 수가 있는데, 심원의 영지로 가면 여기 지금은 저는 다 맵이 뚫려 있는데 가면 처음에 이제 하시면 아무것도 없을 건데, 이게 여기를 해야 되는 이유가 나중에 퀘를 다 하면 여기 심원 테라제인 여기에 동참장교가 있어서 어깨마부 때문에 그래서 테라제인은 무조건 화코를 찍어야 된다. 그리고 이거는 계정귀속이 아니에요. 캐릭마다. 그러면 뭐야? 캐릭마다 테라제인 확보는 필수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퀘스트를 하셔서 평판을 올리셔야 됩니다. 테라제인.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심원의 영지에서 레벨업을 하면은 심원의 영지 클리어하면 83에서 84 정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 울둠으로 가시는데, 울둠 가셔서 퀘스트 다 하지 마시고 84 정도 되면 더 황혼의 고원으로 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지금 울둠에 이상 버그랑 퀘스트 버그가 좀 있어서 초반 마을만, 그러니까 시장 병참장교 팝업 퀘스트까지만 하시고 남카엔 휘장 후 이제 팀원의 영지가 아니라 황혼의 고원으로 이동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황혼의 고원, 여기서 85렙 만렙을 달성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뭐 좀 구구절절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중요합니다. 왜냐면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요. 일단은 자, 80렙부터 나는 시작을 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일단 바시르는 가지 마. 바시르는 가지 마시고 하이잘산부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팀원의 영지, 울둠, 황혼의 고원 순으로 가면 되고, 퀘스트 하다 보면은 포탈이 다 열려서 바로바로 이동할 수 있는 게요. 그렇기 때문에 또 지금 6개 였죠? 그다음에 6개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사실은 뭐 바시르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그냥 복귀를 해서 무난한 코스로 밟아 가려면 제가 봤을 때는 바시르는 패스하고 나중에 이거는 만렙 찍고 하셔도 됩니다. 네. 더 정리를 하자면 코스는 정리 80에서 82렙 하이잘산, 82에서 83, 84렙 팀원의 영지, 83에서 84까지 울둠, 남카엔, 병참장교, 팝업, 84렙 황혼의 고원, 이렇게 렙업 만렙 84에서 85까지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에 <clears throat> 무작위 인던으로 뭐 가셔도 됩니다. 하면서 이렇게 렙업 하시면 되고요. 자, 바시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바시르는 만렙 찍고 하셔도 되고요. 돼지고리에 평판 병참장교 팝업까지만 하시면 돼요. 바시르를 굳이 밀겠다 하시면은 바시르케 밀면 어디까지냐면 이게 이제 은빛 너울 동굴이라고 있어요. 여기까지 퀘를 밀면은 병참장교가 팝업이 되고 휘장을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지금 테라제인 휘장 차고 있고, 남카인 휘장, 그 다음에 하이잘 수호자, 돼지고리의 휘장 있고, 황혼의 고원 휘장 아직 퀘를 안 밀었거든요. 테라제인, 돼지고리의 하이잘, 남카인. 그래서 용화기 부족이, 황혼의 고원이 용화기 부족.
요렇게 5개 휘장을 챙기시면 되고, 톨바라드는 휘장이 없습니다. 톨바라드는 휘장 없어요. 그래서 5개 휘장 가지고 만드셔야 되는데, 휘장이 이따 2부에서 말씀드리겠지만 휘장이 필요한 이유는 휘장 착용 후 영던 불면 평판 얻을 수 있다. 요거 때문에 이렇게 렙업 코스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요거에 맞춰서 한번 해보시길. 그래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2부에서는 이 휘장들 그리고 만렙을 찍 도대체 뭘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보시고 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감사합니다.